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육 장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일 절로 칠 절에 있는 말씀 교독하고 마지막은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의 자기의 과부들이 그 매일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한대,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공궤를 일삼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저희에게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을 전무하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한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본문 말씀을 가지고 기둥이 튼튼해야 건물이 안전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여기저기 교회들이 많고 각 교회들마다 그 특징과 흐름이 있어요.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것은 오직 성경의 법과 식대로 기준을 잡는 게 교회에는 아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함께 지어져가는 유기체로서의 교회를 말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팔 길이, 다리 길이, 몸의 균형이라든가 이런 게 어느 정도 맞아야 되잖아요. 심하게 기형이 돼버리면 생활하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는 교회를 유기체라고 말해요. 균형 잡힌 유기체죠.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너희도 성령 안에서, 이건 한 성령이라고 되어 있어요. 너희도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일단 예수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예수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것은 예수의 가르침을 그대로 순종하는 교회라는 걸 말해요. 현대교회가 세속주의적으로 좀 세련되려고 세상의 문화를 교회 안으로 갖고 들어오는 것, 이건 예수 밖으로 빠져나가는 행위가 돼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분부하신 대로, 예수님이 명하시고 가르치신 대로 해야 예수 안에 있는 교회요, 예수 안에서 지어져 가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 삼았다 그러잖아요. 성전이라는 말은 히에론이에요. 눈으로 이렇게 보면 아, 예루살렘 성전, 히에론이에요. 그런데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 삼았다 할 때는 히에론이라고 하지 않고 나오스라고 해요. 나오스. 나오스는 뭐냐면 성전 안에 있는 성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성전 삼았다는 것은 성전 대신 예수 안에 있는 자를 하나님의 백성 삼을 때에 나오스 성전이라고 말하는 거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법에 완전히 순복해야 돼요. 그런데 교회가 프로그램 잡아돌리고 이벤트 잡아돌리고 세속주의 행사를 한다 그러면 그건 예수 안에 있는 교회가 아니라 예수 밖에 있는 교회예요. 교회가 아닌 거예요. 종교 행사하고 종교 장사를 하는 곳으로 전락해버리는 거죠. 골로새서 이 장 칠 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그래. 예수 안에 뿌리를 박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개념이에요? 나무가 어느 한 곳에 뿌리를 박으면 거기서 요지부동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뭐 벼락이 때리든지 아니면 나무를 뽑아서 다른 데다 옮겨 심지 않는 이상에는 뿌리를 박으면 거기에서 그냥 터 박는 겁니다. 예수 안에서 뿌리를 내린다는 거예요. 교회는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 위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게 교회예요. 교회는 주식회사가 아니라 말이에요. 교회는 구멍가게가 아니라 말이에요. 교회는 아무거나 갖다 놓는 슈퍼마켓이 아니라 말이에요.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선별된 자들이 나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오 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이러므로 형제들아 굳게 서서. 이게 뭐예요? 말씀, 하나님의 계명, 법과 시기에 굳게 서서 말로나 우리 편지로 가르침받은 유전을 지키라 그래요. 사도 바울이 여러 곳에 교회를 세웠어요. 가서 말로 직접 전한 것도 있고 편지로 전한 것도 있어요. 그 가르침에 굳게 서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 성경에서 굳게 서다라는 말은 스테케테라는 말인데요. 기립한 후에 지속적으로 버티며 확고하게 서 있는 걸 얘기해요. 그런데 왜 그렇게 기립하고 지속적으로 버티냐 말이죠. 원인이 법과 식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 법과 식을 정확하게 하는 거죠. 이건 불변의 법이고 불변의 식이다. 기독교인이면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된다. 그 확고한 법 때문에 기립한 후에 지속적으로 버티고 서 있는 것을 스테케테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라는 유기체 속에 있는 생명체로서의 성도들, 교회 안에 잉태되어 있는 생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에게 받은 교훈대로 행하고 그 교훈을 끝까지 지켜내는 게 교회의 사명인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세상에서 볼 때 미련해요. 야, 우리는 이렇게 세련되고 멋지게 나갔는데 너네는 맨날 무슨 성경 붙들고 그렇게 있냐, 시대에 뒤떨어진 것 같으냐 라고 말을 들으면 그거 진짜입니다. 근데 교회가 세상을 문화적으로 이런 걸 이끌어 가려고 하면 결국 교회가 세상에 끌려 들어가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직분을 허락해 주셨어요. 오늘 사도행전 육 장 본문에 보면 집사를 세우는 것을 보게 돼요. 이 집사들은 항존직이었어요.
그래서 요즘으로 얘기하면 이런 집사를 안수 집사라고 해요. 안수하여 세우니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안수 집사라고 해요. 교회 법에 의해 세워지는 항존직 직분이죠. 그래서 안수 집사는 한 번 안수 집사가 장립이 되면 그 사람은 죽을 때까지 안수 집사예요. 장로가 될 수도 있고, 안수 집사 하다가 칠십이 되면 은퇴 안수 집사가 되는 거예요. 항존직이에요. 그러나 요즘 교회들을 보면 서리 집사라는 게 있어요. 안수 집사는 교회 법에 의해 세워지고요. 서리 집사는 교회법 조례에 의해 세워지는 거예요. 한시적이에요. 그래서 교회에서 매년 갱신을 해야 돼요. 이천이십삼 년에 집사였던 분들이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되면 다시 집사로 갱신이 되는 거예요. 당회에서 그것을 결정해요. 그러면 서리 집사로서 또 일 년을 섬기게 되는 거예요. 일 년씩 갱신되는 거죠. 교회법은 그래도 무섭습니다. 예를 들어서 교회에 부목사가 들어왔다. 그러면 일 년 동안은 담임 목사가 그 부목사에 대한 모든 인사권, 행정권을 다 갖게 됩니다. 부목사가 들어왔어요. 육 개월 동안 봤는데 이 사람 안 될 것 같아. 그럼 담임 목사가 부목사한테 가서 다른 곳을 한번 알아보시지요 하면 바로 교회에서 제명이에요. 부목사가 일 년이 넘어갔다. 부목사를 만약에 제명하려면 당회를 열어야 됩니다. 당회 회의록을 남기고 노회의 허락을 득해야 돼요. 그래야 부목사를 해임할 수 있어요. 교회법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교회 정치문답 조례까지 공부하려면 막 머리가 터지는 거예요. 목사님들이 교회법을 안 하죠. 왜 그래요? 교회법을 갖다 들이대면 자기도 운신의 폭이 좁아. 할 수 있는 게 없어. 다 허락을 받아야 되니까. 교회법 얘기 안 하는 거예요. 성도들은 교회법이 어떻게 돼 있는지도 몰라. 정치문답 조례가 어떻게 돼 있는지 몰라. 그냥 가는 거야. 이벤트 잡아돌리면 그게 하나님 일인 줄 알아. 프로그램 잡아돌리면 그게 복음인 줄 알아. 그러다가 우리 한국교회가 이 모양이 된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교회는 법과 식대로 가는 겁니다. 제일 좋은 건 그 교회법, 정치문답 조례까지의 법을 아는 목사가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면 좋죠. 그만큼 좋은 게 없어요. 그런데 힘들면 사람들이 안 하려고 하듯이 그 정치문답 조례까지 공부를 안 해요, 다. 거기서 학점을 따려고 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지네 마음대로죠. 수많은 교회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지만 각 교회들마다 특징과 흐름이 있지만 성경의 법과 식대로 기준 잡는 교회가 그렇게 많지 않은 거예요. 한 가지 단적인 예로 성찬식 할 때에 흰 장갑 끼잖아요. 그 음찬 예식이에요. 그거 하면 안 돼요. 일본 천황숭배 할 때 정령숭배 사상에서 나온 방법이란 말이에요. 하면 안 됩니다. 성찬에 쓰는 포도주와 떡은 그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포도즙을 담그는 예배가 있어요. 고린도전서의 말씀으로 선포하고 그것을 담는 방법이 있어요. 절차가 있단 말이에요. 이천 년 전부터 그걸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걸 아는 사람이 없지요. 그러니까 슈퍼마켓 가서 포도주 사오고 제과점 가서 카스테라 사다가 하는 거죠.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를 기념하라.
법대로 하라는 거예요. 당시에 어떻게 떡을 만들었어요? 누룩을 넣지 않은 밀가루 반죽을 편철에 구워라 이렇게 돼 있어요. 편철. 화덕에 굽는 거 아니에요. 후라이팬 편철, 기름 한 방울도 떨어뜨리면 안 돼요. 그렇게 해서 예수의 몸과 피를 기념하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거대로 하는 교회가 없죠. 입에다 넣으면 싹 녹는 설탕 잔뜩 집어넣은 카스테라를 먹고 달콤한 주님의 살을 먹죠. 이 답답해지는 게 아닐 수 없어요. 직분자는 날마다 자신의 구원을 확인하는 것이 우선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하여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해진다는 게 뭐예요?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걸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룩해지는 거예요. 나 예수 믿었어. 나 구원받았어. 그게 아니라 말이에요. 교회 직분자는 더더욱이 자신의 구원을 날마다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제직은 영적인 흐름이 바르게 잡혀야 교회의 성패를 좌우할 수 있단 말이에요. 교회 제직, 집사, 권사, 장로 이런 제직들이 어떠한 영성을 갖느냐에 따라서 교회의 성패가 나뉘게 되는 걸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들어봤죠? 이상한 장로님들 때문에 교회가 쌈박질을 하고 또 이상한 목사 때문에 교회가 쌈박질하고 쪼개지고 교회가 무너지는 것들을 많이 본단 말이에요. 왜 그래요? 그 영성이 제대로 관리가 안 돼 있는 거죠. 영적인 흐름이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제직은 하나님의 말씀과 교회 법에 의해 세워지는 직분인 만큼 그 순수성이 더 확연하게 드러낼 필요가 있는 거죠. 제직이 서야 교회가 굳게 선다. 그래서 교회 집사님들, 권사님들은 그 믿음의 자세를 바르게 해야 돼요. 그래야 이런 젊은이들이 그런 믿음의 선진들을 보고 자신들의 선험으로 그들의 신앙을 본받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백 마리의 사자가 있는데 앞에서 양이 이끌면 그 사자는 양이 되는 거예요. 백 마리의 양이 있는데 앞에서 사자가 이끌면 그 양은 사자 같은 효과가 나오는 겁니다. 독수리를 닭장 안에다 집어넣고 닭처럼 모이 쪽에 만들어 놓은 교회들이 많단 말이에요. 저는 북경에 있을 때 우리 학생들 데리고 막 어느 곳이든지 나가요. 어느 곳이든지 나가서 모험적인 신앙, 도전하는 용기, 실천하는 영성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그들도 그렇게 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교회 제직은 모든 면에서 교회에서 모범이 돼야 돼요. 우리 교회 집사님들을, 권사님 잘하고 계시죠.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왔던 장만길 목사님이 여러 교회들을 방문하고 교회들을 리서칭하고 이런 분이에요. 우리 교회 한번 나오더니 동기들 모였는 데서 한번 얘기하더라고. 여기 푸른숲 평안교회는 다 사역자야 그러더라고. 다 사역자라고. 이게 이제 정상적인 교회예요. 다 자기의 맡은 바리 있고 자기의 일을 수행해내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초대교회 집사 자격이 나와요. 성령에 이끌려 사는 사람이죠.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삶. 성령 충만한 삶은 추상적으로 이해하지 마세요.
성령 충만한 삶의 특징이 뭐예요? 자기 관리가 되는 거예요. 내 주변에 있는 물건들이 잘 관리돼 있어요. 어떤 물건 하나 찾는데 찾느라고 막 헤매고 이러지 않아요. 늘 정리가 돼 있어. 그러면 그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정리가 안 되면 감정으로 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 초대교회 집사의 자격 보니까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래요. 영혼을 세우며 교회를 세우는 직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기꺼이 손해보는 지혜예요. 힘쓰고 애쓰는 자세의 지혜죠. 여러분, 교회의 직분자들은 손해보는 지혜가 있어야 돼요. 얼마든지 손해봐야 돼요. 그리고 칭찬을 듣는 사람이라고 본문에 기록되어 있어요. 복음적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죠. 하여간 복음적 영향력을 가진 사람은 손가락만 까딱거려도 복음의 승리를 일구고 하나님께 영광을 일구어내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초대교회 집사들의 자격을 보면 이 이름을 보면 전부 헬라식 이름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예루살렘 이런 갇혀있는 사고가 아니라 좀 열려있는 사고를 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이해력도 훨씬 뛰어나고 배려하는 것도 뛰어난 사람이라는 거예요. 온고이지신, 오래된 것인데 좋은 거면 그걸 지키는 사람이고, 새로운 건데 좋은 것이면 그것도 받아들이는 사람이에요. 목적이 뭐예요? 복음의 승리, 하나님께 영광. 여기에 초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온고이지신이 되는 거죠. 디모데전서 삼 장에도 보면 이런 직분자들에 대한 원론적인 것을 말해요. 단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 하나님을 의식하는 사람이 뭘까요? 단정하다는 게 의미가 뭘까요? 원문에 보면 하나님의 매를 염두하고 산다는 거예요. 학교에서도 보면 선생님한테 얻어맞고 혼나는 애들 보면 칠렐레 팔렐레 하는 애들이에요. 단정한 애들은 선생님한테 혼나지 않습니다. 삶의 자세가 단정하다. 동작이 단정하다. 그건 뭘 염두하고 사는 거예요? 매를 염두하고 사는 거예요. 매를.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매를 맞는다. 내가 이렇게 하면 부모님에게 꾸지람을 듣는다. 매를 염두하는 삶을 살 때에 단정해지는 거죠. 디모데전서 삼 장에서 말하는 재직의 단정함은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 하나님의 매를 염두하는 삶이에요. 그러면 아니 그 예수 믿는데 맨날 매 맞을 거 염두하고 살고 그렇게 불행하게 삽니까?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그 매를 염두하고 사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순종할 때의 복과 불순종할 때의 화를 기록해 놓고 있단 말이에요. 그 두 가지를 같이 염두해야 돼요. 그래야 단정해지는 거죠. 디모데전서 삼 장에 보면 일구이연을 금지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일꾼은 일구이연하면 안 돼. 남을 속이거나 스스로 신앙의 기준을 상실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 직분자가 되면 열 번 생각하고 한 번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 번 얘기한 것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는 거예요. 이번에 제주 졸업여행 하는 것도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정말 부담스러운 일이죠. 그러나 내가 북경에 있는 사역팀의 설명을 듣고 보니 이거 안 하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알았다, 기도하자 라고 시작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어가게끔 하셨어요. 취소하지 않아요. 기도하고 세심하게 결정한 다음에 한번 결정되면 그대로 밀고 나가죠. 또 하나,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셨으면 그 방법을 놓치지 않습니다. 끝까지 붙드는 거예요. 야, 이거 돈이 너무 많이 드는데 그냥 하는 거예요. 왜? 그 방법으로 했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흐름으로 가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삼 장에 보면 술에 인박이지 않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술 먹으면 절제력을 상실하잖아요. 말에 실수가 일어나고 시비의 원인이 돼요. 죄의 지름길이 돼요. 어떤 사람은 술에 인박이지만 않으면 된다. 하루에 뭐 몇 잔 마시는 거 괜찮다. 이러는 사람도 있어. 미국 남침례 신학을 나온 목사들도 그런 사람이 있어. 미국 가서는 열심히 마셨거든. 한국의 장로교회, 감리교회, 성결교회, 무슨 교회, 무슨 교회, 신학대학원 졸업하고 박사학위 받으려고 미국 남침례에 가는데 장학금도 줘. 생활비도 주고. 그런데 교수들이 술좌석에 자꾸 데리고 가. 담배도 피우게. 여러분, 남침례 교단에 갔다 온 목사들은 상당수가 주초를 합니다. 술에 인박이지만 않으면 된다는 거야. 성경에 인박이면 안 된다고 그랬으니까 자기는 인박이진 않았대. 하루에 뭐 한 석 잔, 뭐 한 잔 이래 마시니까. 여러분, 감성주의가 움직이면요, 그냥 사단에게 말려 들어가는 거예요. 저는 유튜브를 보다가 어떤 애가 자전거 타는 유튜브를 찍었어. 난 자전거에 관심이 있으니까 유튜브 한번 이렇게 보잖아요. 한번 보다가 얘가 갑자기 어디 서가지고 캠핑을 하면서 술을 따라서 먹는다 그러면 바로 꺼버려. 바로 돌려버려. 술만 나오면 바로 돌려버려. 저는 하여간 영화를 보다가도 술 먹는 장면 나왔다고 안 봐버려. 술 먹는 장면이 나오는 영화는 아예 보지도 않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술에 인박이지 않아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예전에 노무현 대통령이라고 계시죠? 그분도 술을 좀 드시는 분이에요. 약주를 좀 드시는 분인데 대통령이 되고 나서 오 년 동안 술을 먹지 않았습니다. 술을 일절 끊었다고 그래요. 자기가 술을 한 잔이라도 먹었다가 갑자기 나라에 위급한 상황이 일어났을 때 술 때문에 잘못된 판단을 하면 안 된다. 이래서 일체 술을 금했다고 그래요. 좋은 뜻이죠. 기독교 재직들은 술 먹으면 안 돼요. 우리 한국 교회법이 정하고 있어요. 미국은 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교 교리를 집대성한 루이스 벌코프라는 유명한 조직신학 박사가 있어요. 루이스 벌코프의 신학을 우리나라의 박윤선, 박형용 박사가 장로교에다 접목을 합니다. 아주 보수적인 그런 조직신학이죠. 루이스 벌코프가 하루에 담배 세 갑씩 피던 사람이에요. 근데 결국, 결국 큰 그림에서 미국 교회를 한번 보세요. 어떻게 됐나? 망했죠. 큰 그림에서 보면 망했어요. 우리나라는 처음에 선교사들이 왔을 때 보니까 너무 술을 먹어. 너무 여자들 두들겨 패. 술 먹고. 그래서 선교사들이 교회 법으로 정해버렸어. 주초 금지.
한국 기독교인들은 한국 기독교인이라는 소속감과 당성이 있어야 돼요. 뭐 미국에서는 뭐 안 하는데요. 우리나라 해. 그러면 주초 금지예요. 금지하는 게 좋아. 주초를 많이 한 사람들이 그거 끊으려고 얼마나 고생을 해요. 인이 박혀갖고 끊는 게 좋아요. 예전에 어느 사모님이 와갖고 나한테 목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그래. 왜요? 그랬더니 우리 목사님 술 담배 좀 끊게 해주세요. 그래. 목사가 몰래 술 먹고 담배 피는 거야. 사모는 못 속이지, 같이 사니까. 사모님이 그냥 막 울다시피 나한테 기도라는 거야. 북경식으로 하면 그냥 아주 가루를 내버리죠. 근데 한국에서 그러면 잡혀가잖아. 그냥 기도만 하는 거지. 지금 끊었는지 모르겠어. 아, 목사들도 그런 상황이에요. 이게 나 남침내의 영향이야. 디모데전서 삼 장에 보면 더러운 이익을 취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목회자가 기준이 없으면 교회가 서기 힘들고요. 성도들이 기준이 없으면 사회가 바로 서기 힘든 거예요. 성도들은 사회에 곳곳에 나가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가는 거예요. 수긍이 안 되더라도 말씀이 그렇다고 하면 그렇게 자세를 잡는 거예요. 그게 교회예요, 그게. 디모데전서 삼 장에 보면 재직의 조건의 다섯 번째, 믿음의 비밀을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날마다 자신의 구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인하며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거죠. 여러분, 교회의 기둥으로서의 재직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돼요. 교회 집사는 뭐 하는 거예요? 교회 집사. 그러면 사람들이 교회 집사가 뭐 하는 거지? 그래. 교회법 조례에 보면 집사는 제일 해야 되는 게 뭐예요? 예배 시간에 와서 의자를 정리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의자를. 예, 집사님 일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의자를 정리하는 거예요. 집사님들이 교회 의자를 정리하는 거예요. 여러분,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에 보면 교회 지도자의 근심을 덜어줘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교회 목회자의 근심을 덜어주는 게 여러모로 성도들에게 유익한 일이 되겠죠. 그리고 강단의 영적 권위를 위해 기도해 주는 거예요. 사단의 공격 대상 일 호, 우리 교회에선 저예요. 사단이 우리 교회 공격하면 공격 대상 일 호는 저란 말이에요. 이번 내일 지금 졸업여행 가야 되는데 목이 쉬었다니까요. 나 목 안 쉬는 사람이잖아요, 원래. 제가 늘 자전거를 타서 몸이 쫙 풀려있는 사람인데 담이 결려요. 이틀 동안 죽는 줄 알아서 아주 힘들어갖고. 저는 사단의 공격 대상 일 호예요. 아주 몸부림을 칩니다. 그냥 어떻게든 건강 유지하려고 몸부림을 치고 영성을 유지하려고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재직은 교회 지도자의 근심을 덜어줄 뿐만 아니라 그 영적 권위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지도자를 시원케 해주는 게 재직이죠. 관계를 풀어가고 해결하는 은사를 구해야 돼요. 교회에 많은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그러면 집사들, 재직들이 그 일들을 풀어가는 거예요. 여자들에게서 문제가 발생하면 권사님이 찾아가죠. 권사님이 찾아가서 권면하고 기도하고, 남자들의 문제가 생기면 장로들이 가서, 장로가 없으면 집사들이 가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청년 하나가 절뚝절뚝거리고 나왔다. 남자 집사들은 바빠지는 거죠. 관심을 가져주는 거예요. 기둥 역할을 하면서도 지도자로 하여금 복음만 잘 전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목사가 그냥 교회 재정 걱정하고 뭐 어떻게 될 거 걱정하고 이러면 안 돼. 그런 거 걱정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준비하면 하나님 말씀이 제대로 준비가 되겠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직들은 그런 걱정 문제를 해결해 줘야 돼요. 또 제직들은 십일조 생활을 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뭐 십일조는 뭐 이스라엘 구약의 것이다 뭐 다 얘기하는데요. 저는 제가 십일조를 안 하다가 겪었던 일들, 십일조를 하면서 유익된 일들을 많은 경험들을 갖고 있어요. 일단 십일조는 성경에 나오는 거고요. 욕심의 싹을 잘라내는 은총의 수단이에요. 열 개 중에 하나 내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열 개 중에 하나를 내며 하나님께 내 신앙을 고백할 때에 열 개 전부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에게 선물로 주어졌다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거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몸이 아파서 직장생활 못하고 몸이 아파서 경제활동 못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만큼 불행한 게 없어요. 하나님이 내 몸을 이용해서 경제활동을 하게 하시고 그 소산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엄청난 여호와 신앙의 복입니다. 열 개 전부가 하나님 것입니다. 열의 하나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욕심에 싹이 잘려나가는 거죠. 늘 부족하다고 말하지만 실상은 필요 없는 지출을 막는 게 관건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선교사들한테도 연보를 많이 했던 사람이에요. 저는 지금까지 감사헌금을 한 주도 빼놓은 적이 없어요. 옛날부터. 돈이 있어서 많아서 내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것을 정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내 신앙의 고백이에요. 이번 주도 하나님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다음 주도 감사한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이 고백이에요. 돈의 많고 적고가 문제가 아니에요. 신앙의 고백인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던져주는 돈으로 마치 구걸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금도 내 것이요 은도 내 것이라 말씀하신 하나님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이셔요. 그분이 우리에게 열 개 중에 하나를 요구하시고 사단에게 노략질을 당할 수 있는 그 욕심의 싹을 잘라내버린단 말이에요. 희한하죠. 십의 일조를 드리기 시작하면 욕심이 잘려요. 욕심이 잘려나가는 걸 보게 돼요. 처음에는 무진장 힘들죠. 욕심이 잘려나가면 사단의 미혹이 못 들어옵니다. 직분자에게 주시는 상급에 대해서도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삼 절이 말해요. 우리 성경에는 아름다운 지위를 주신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원어를 보면 승진시켜 주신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업그레이드 시켜 주시는 거죠. 누가복음 십 장에 칠십 인 복음사역자들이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매뉴얼대로 나갔더니 놀라운 결과물을 가져왔다. 그때 증강계명, 증강사명을 주시잖아요. 승진시켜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맡은 직분자들이 성실하게 주의 일을 감당할 때 그런 하나님의 상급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믿음의 큰 담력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환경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죠.
안 해본 일에 대해서 한 발짝 내딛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이에요. 그러나 두렵고 떨림에도 불구하고 한 발짝 내딛는 게 믿음이란 말이에요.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한다고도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착하고 충성된 종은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신앙생활은 기쁨을 주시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법과 식대로 하면 칠십 인 복음사역자들의 결과값처럼 그런 풍성한 결과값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뻐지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만약에 신앙생활하는 중에 기쁨이 없다면 그건 심각하게 점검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맺습니다. 교회 재직은 감사가 체질화되어야 지속적으로 부으심을 받게 되는 거예요. 교회는 목회자의 눈물과 직분자의 눈물로 변화되고 교회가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세상도 말해요. 고객 만족, 고객 감동. 기업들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고객을 만족시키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고객을 감동시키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교회는 그거보다 한 단계 더 높아야 돼요. 왜? 우리 구원하시려 예수 십자가에 못 박히셨기 때문에 그 생명의 복음 앞에는 졸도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 졸도까지 가는 게 우리 기독교예요. 요즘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나를 구원하셨다 그래도 맹숭맹숭해. 막 눈물이 왈칵 쏟아지고 감사가 폭발적으로 넘쳐나야 되는데 맹숭맹숭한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예수 십자가에는 인간을 감동시키는 위대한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 능력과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직분자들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냥 세워지는 게 아니라 하늘의 말씀의 권위를 따라서 이 땅에 거룩하게 세워지는 게 교회 재직이에요. 난 우리 교회에서도 장로도 막 나왔으면 좋겠어. 안수집사도 나오고 그런 출중한 인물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일부 교회들은 장로나 안수집사, 권사를 매관매직하는 교회들이 있어요. 뭐 장로는 얼마, 집사는 얼마, 뭐 권사는 얼마. 아우, 그런 소리 들을 때마다 너무 마음이 아파요. 옛날에 우리나라는요, 초, 우리나라 초창기 기독교 때는 장로가 되면 막 일주일씩 금식을 했어요. 장로로 피택이 되잖아. 피택이 된 다음에 육 개월 동안 교육훈련을 받고 시험을 보고 통과해야 안수를 해주게 돼 있는데요. 피택이 되려고 하기 전에 예를 들어서 다음 주에 장로 피택을 한다. 몇 명 뽑았는데 뭐 열 명을 뽑았는데 거기서 다섯 명을 장로로 피택을 해야 된다 그럴 경우에 열 명이 일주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왜? 장로가 된다는 것은 자기의 모든 생업을 내려놓고 이제 주의 교회를 위해서만 헌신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장로들도 뭐 직장 생활하면서 장로하고 막 이러는데 원래 장로는 직장 생활 이런 거 다 내려놓는 거예요. 다. 다 내려놓고 오로지 교회에만 봉사하는 게 장로 직분이에요. 이제 그런 데부터 이제 타협하면서 교회가 엉망이 돼버렸죠. 교회 직분을 사모하고 주의 일에 쓰임받는 것을 사모하는 우리들이 되기 바랍니다.
솔선수범하여 그 복을 움켜 쥐어야 돼요. 그런 실물의 복이 우리 삶의 현장에서 혁혁한 증거로 드러날 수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